안녕하세요. 오늘은 정광고에 왔고요. 가장 많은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신 학교거든요. 얼마나 더러운지 한번 가볼게요.
초, 중, 고등학교 세 학교가 뭉쳐있다 보니까 쓰레기 종류도 여러 가지고,
와, 학교 주변에 이 추파추스 막대기가 엄청 많아요.
단언컨대 제가 주로 다녔던 학교 중에 주변이 가장 더러웠습니다. 담배 꽁초뿐만이 아니라 일반 쓰레기도 너무 많아요. 아마 학교가 밀집되어 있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과자 봉지부터 일반 쓰레기, 어우 너무 많아, 너무 많아. 확실한 거는 깨끗한 길에는 쓰레기를 잘 버리지 않게 됩니다.
지저분하긴 하네.
하지만 쓰레기가 놓아져 있는 곳에는 여지없이 쓰레기가 쌓이게 되죠. 정말 버리지 마세요.
오늘은 정광고등학교 앞으로 왔고요. 바로 옆에는 중학교, 바로 옆에는 초등학교까지 같이 있어요. 담배꽁초뿐만이 아니라 일반 쓰레기가 굉장히 많고, 과자 봉지나 어, 막대사탕, 그리고 뭐 일반 종이컵이나 나무젓가락까지 일반 쓰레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아무튼 학생들 이거 많이 본다 하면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그럼 다음에 뵐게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